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의 주도주를 찾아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대세 판단을 잘 하셔야 하고, 성장성 높은 주도 업황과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저평가된 기업을 공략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사회적으로 모멘텀 강한 기업이나 추세가 좋은 기업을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선점해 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골드크로스 티비에서는 주도주를 안전하게 공략하는 방법과 현재 컨디션 좋은 기업이나 앞으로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골드크로스 주식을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정부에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국내 경제 도약을 위해서 어, 한국판 뉴딜 정책 어, 약 칠십육조 원 정도를 어, 대대적으로 투자하기로 이렇게 오늘 또다시 발표를 했는데요. 이 한국판 뉴딜은 어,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 두 개의 큰 축으로 어, 여러분들이 좀 구분하실 수 있는데, 어, 그동안 여러분들한테 많이 강조해 드렸던 이 정부 정책의 어, 연장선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혁신 성장의 이 사 차 산업과 그리고 또 이 바이오, 그 다음에 시스템 반도체, 어, 미래차와 함께 이 정부 정책의 핵심 방향으로 볼 수 있는 어, 이 혁신 성장과 함께 이 한국판 뉴딜은 또 앞으로도 어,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어, 순환매 흐름이 계속해서 나타날 것 같은데요. 어, 세부적으로 또 내용을 좀 살펴보면 어, 이 디지털 뉴딜 정책인 디엔에이, 데이터, 네트워크, 어, 인공지능, 어, 이쪽 분야의 생태계를 강화하겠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또 와이파이 공공시설 구축, 디지털 안전망을 조성하겠다. 그리고 비대면 산업을 육성하겠다. 예, 언택트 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에스오씨의 이 디지털화를 예, 추진하겠다라는 이런 디지털 뉴딜, 어, 그리고 또 이 그린 뉴딜 정책은 이 도시 공간의 이 생활 인프라를 이 녹색으로 전환하겠다. 그리고 또 녹색 산업의 혁신, 이 생태계를 구축하겠다. 어, 저탄소 이 분산형 에너지 확산 등으로 이러한 삼 대 축으로 이 그린 뉴딜 정책을 앞으로 추진하겠다라는 이런 발표입니다. 어, 이렇게 정부 정책의 이런 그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어, 관련된 기업들은 계속해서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또 구체적인 이런 세부적인 정부정책이 나올 때마다 어, 종목들이 어, 기업들이 돌아가면서 어, 순환매 흐름을 여러분들이 예상을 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특히나 그동안 어, 기존의 이 혁신 성장 전략도 어, 정부에서 어, 강력하게 추진하겠다고 또 발표를 했는데요. 특히 기존의 혁신 성장 전략도 강력하게 추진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어, 바이오, 어, 시스템 반도체, 미래차, 이 삼 대 신산업을 어, 우리 경제의 미래 먹거리로 어, 육성할 거라는 이런 정부 의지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관련 기업들 타이밍 잘 잡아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공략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러한 뭐 분위기에 힘입어 우리 시장이 외국인과 어, 기관들의 이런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어, 그래서 관련된 기업들이 어, 무더기 예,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뭐 이런 부분들은 역시나 이 수급적인 부분에서 이 메이저 자금들이 강력하게 어, 이 경기 부양에 대한 기대감과 이 유동성 장세에 대한 어, 이런 기대감이 훨씬 더 크게 작용을 했다는 거죠. 외국인과 기관들이 양시장에서 쌍끌이 매수세를 보이면서 시장이 굉장히 좋았고요. 또 그 중에서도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어, 이런 혁신 성장의 핵심 바이오, 그 다음에 시스템 반도체, 어, 또 미래차 어, 관련된 기업들 굉장히 흐름이 좋았고요. 또 한국판 뉴딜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이런 관련된 기업들도 오늘 무더기로 급등이 나타나는 예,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간 기업을 한번 또 살펴보면요. 어, 여러분들한테 많이 소개를 해드렸던 레고켐 바이오가 또 드디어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레고켐 바이오는 여러분들한테 바로 이 가격대에서 어, 오만 원 가격대에서 여러분들한테 집중적으로 소개를 많이 시켜드렸던 어, 그런 기업인데요. 어, 주가가 한동안 좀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역시나 기술 이전 가능성이 있는 어, 그런 어, 기업으로 여러분한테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어, 상승이 한번 나왔었죠. 예, 급등선까지 상승이 나와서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었고요. 다시 조정이 나왔지만 역시나 블랙핑크 기법으로 예, 또다시 여러분들이 또 공략하실 수가 있었고, 오늘 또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또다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 역시나 이제 레고켐 바이오가 오늘 상한가를 간 것은 이 무상증자입니다. 어, 한 주당 신주 한 주를 배정하겠다는 어, 무상증자를 하겠다는 소식에 예, 오늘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급등선을 한 번에 그냥 돌파해버리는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였고요. 어, 오만 원대부터 준비를 하신 분들은 벌써 수익률이 어, 꽤 나고 있겠죠. 그래서 어, 내일 이제 아침에 갭상승으로 출발을 하면 어, 보유자분들은 일부 예, 수익을 좀 챙겨가는 관점으로 어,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내일 아침에 어, 그냥 이제 점 상한가로 가버린다 그러면 어, 그러면은 뭐 굳이 여러분들이 예, 급하게 매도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근데 직전 고점 한 칠만 삼천 원 부근이 어, 이 부분이 매물이 조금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할지 예, 아니면 어, 좀 조정을 주고 갈지는 좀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내일 갭상승이 출발한다 그러면 예, 좀 일부 수익을 챙겨가는 관점으로 예, 그렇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물량으로 계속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오늘 천랩이라는 기업이 어, 상한가를 갔습니다. 어, 이 천랩이라는 기업은 이 미생물 있죠. 우리 몸속에 있는 미생물과 이 유전 정보를 활용해서 어, 개인 맞춤형 헬스케어에 대한 어, 사업을 좀 추진하겠다라는 어, 그런 이슈와 함께 강하게 상한가를 갔는데요. 어, 이러한 그 이 마이크로바이옴 시장이 어, 굉장히 성장 잠재력이 높아요. 그래서 이 천랩이 어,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이렇게 어, 점진적인 상승 패턴을 보였고요. 저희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는 자, 이 종목을 이제 삼만 원 가격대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어, 계속해서 이 상승 추세를 보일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어, 역사적인 예, 지금 신고가를 가는 이런 패턴을 보였습니다. 어, 보유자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어, 그리고 또 수익을 계속해서 극대화하시길 바랍니다. 어, 뭐 내일 만약에 이제 갭상승으로 출발하면 무리해서 뭐 추격 매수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구간이긴 한데요. 어, 또 이런 기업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없는 분들은 이제 눌림목이 왔을 때 또 타이밍 잘 잡으면 어, 또 공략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기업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미 어, 삼만 원 구간에서 준비하셨던 분들은 어, 내일 이제 갭상승으로 출발한다 그러면 일부 분할 매도를 하시면서 어, 수익을 계속해서 어, 극대화 전략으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 어, 이 천랩이 이 마이크로바이옴 관련된 예, 그런 이제 이슈로 주가가 상한가를 갔거든요. 또 관련된 기업에서 어, 이 네오크레마라는 기업도 있습니다. 자, 요 종목도 지금 여러분들한테 어, 최근에 많이 언급을 해드렸던 어, 그런 기업인데요. 어, 뭐 육천 원, 칠천 원 이런 가격대에서도 많이 언급을 해드렸는데 지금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돌파를 한번 한 상황에서 어, 단기 상승에 따른 예, 지금 조정력이 좀 진행이 되고 있지만 어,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타이밍 잘 잡으시면 예, 다시 한번 또 충분히 공략 가능하겠다 이렇게 보여지는 패턴이고요. 어, 주가가 추가적으로 예, 이렇게 조-, 이 구간에서 타이밍 잘 잡으시면 이런 식으로 또 상승 쪽으로 이어질 수 있는 어, 그런 잠재력이 있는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여러분들 타이밍 잘 잡아서 이 네오크레마도 또다시 공략이 가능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오크레마 계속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알테오젠이 어, 오늘도 육 퍼센트나 상승을 하면서 계속해서 역사적인 신고가를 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일찍 일찍 준비하셨던 분들은 벌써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뭐 삼만 원대 준비하셨던 분들은 벌써 팔백 퍼센트 넘게 이렇게 큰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예, 다시 한번 신고가 행진, 예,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바이오 기업들이 시장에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도 여러분들한테 어제 방송에서 어, 신고가 돌파 패턴으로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하루 만에 이십삼 퍼센트나 이렇게 급등이 나와버렸습니다. 어, 셀트리온에서 코로나 항체 치료제 동물 효능 실험에 성공했다는 효과를 거뒀다는 소식과 함께, 예, 오늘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십삼 퍼센트 이렇게 급등이 나왔고요. 저희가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는 뭐 이런 기업들을, 어, 뭐 이런 구간에서 육만 원, 칠만 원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한테 많이 언급을 해드렸는데 벌써 수익률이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큰 수익이 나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블랙핑크 기법으로 준비하셨던 분들은, 어, 사만 원, 오만 원 이런 자리에서 준비하셨던 분들은 벌써 백 퍼센트 넘게 이렇게 큰 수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네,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오늘 아침에, 어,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 오전장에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려서 오늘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어, 상승을 보실 수가 있었는데요. 바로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어, 에이비엘 바이오의 이 전략적 파트너사인 신약 개발사 아이맵이 이 코로나십구 치료제의 긍정적인, 어, 효과를 봤다는 중간 발표를 하면서, 어, 더불어서 시장에서 좀 관심을 가지고, 어, 가진 모습인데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이중항체 관련된 기업으로도 시장에서 많이 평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 이 박스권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박스권에서 좀 지루한 이런 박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바로 이 자리가 여러분들이, 어, 지금 현재 오늘 한 십이 퍼센트 상승이 나왔지만 이 자리에서도 또다시 급등 패턴으로 이어질 수 있는, 어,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 조정이 나올 때 타이밍 잘 잡으시면, 어, 또다시 여러분들이 공략이 가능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예, 수익 축하드리고 계속해서 이 에이비엘 바이오는 예, 추가적인 상승 패턴으로 이어질지, 어, 잘 지켜보셔야 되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한테 최근에 웹클론이라는 기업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요 종목도 이중항체 관련된 기업입니다. 어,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오늘도 대량 매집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연속 삼 일 양봉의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수익 축하드리고요. 어, 또 이 자리에서도 어, 보유자분들은 계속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없는 분들도 이 자리에서 이 눌림목 타이밍 잘 잡으시면 어, 또다시 여러분들이 공략 가능하겠습니다. 어, 수익 다시 한번 또 축하드리고요. 어, 바이오 기업들이 이렇게 전반적으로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시장 전체적으로 좋은 모습이었지만 어, 바이오 기업들이 특히나 강한 모습을 많이 보였고요. 자, 그리고 이 삼성의 어, 이재용 부회장의 이 반도체 쪽의 투자를 확대하겠다는 소식과 함께 오늘 어, 반도체 관련된 기업들도 흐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역시 이제 반도체 쪽도 어, 미래 먹거리라고 할 수 있겠죠. 바이오, 시스템 반도체, 미래차, 이 삼 대 혁신 성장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고요. 어, 바이오 관련된 기업들도 많이 상승을 했지만 특히나 이 시스템 반도체 관련된 기업인 에프에스티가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 무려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 나왔고요. 이 종목도 여러분들한테 이 신고가 돌파 패턴으로 한번 말씀을 드렸던 기업인데요. 계속해서 어, 신고가를 이렇게 이어가는 예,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무려 이십 퍼센트나 넘게 예, 상승이 나왔고요. 예, 다시 한번 수익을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 관련된 기업으로 여러분들한테 이 에이디 테크놀로지를 좀 말씀을 예, 드렸었는데요. 이 종목도 오늘 칠 퍼센트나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만 삼천 원 가격대에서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많이 소개를 해드렸던 기업인데 어느덧 지금 삼만 이천 원을 예, 돌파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고요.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어, 신고가 돌파 패턴을 한번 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어, 이 자리에서도 어, 여러분들이 어, 이제 눌림목 타이밍 잘 잡으시면 또다시 공략 가능한 기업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수익 다시 한번 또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코로나, 어, 치료제 관련된 신약 후보 물질 연구개발 제약회사인 셀리버리도 오늘 구 퍼센트대나 상승이 나왔습니다. 외국인들이 오늘 무려 십구만 주나, 어, 매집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 종목도 여러분들한테는 이 육만 원 초반 가격대부터 계속해서 공략을 해드려서 수익을 보고, 예, 또다시 또 공략해서 또 수익을 보고 계속해서 반복되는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 또다시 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직전 고점이 지금 십만 원 이 가격대이기 때문에, 어, 요 가격대를, 어, 신고가로 돌파할 수 있는, 어, 그런 흐름이 지금 진행이 되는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이 십만 원을 돌파를 해버리면 이제 역사적인 신고가인데요. 어, 계속해서 여러분들 보유자분들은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앞으로 이 신고가를 돌파할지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또 저희가 카톡방에서는 오늘 장중에서도 어, 신고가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을 패턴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제 앞으로 이 종목이 이십일선을 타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십만 원을 어떤 식으로 돌파를 해 갈지 어, 여러분들도 어, 신고가 돌파 흐름을 잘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네, 수익 축하드리고요. 계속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실 때 여러분들이 이 정부 정책을 잘 보셔야 됩니다. 정부 정책을 잘 보시면서 어, 그리고 또 성장성 높은 어, 또 주도주 기업들을 저평가 구간에서 예, 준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성장성 높은 주도주급 기업들을 미리미리 저평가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포트폴리오 재정비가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또 실전 투자의 핵심 노하우를 배워보실 분들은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어, 여러분들이 어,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어, 핵심 유망한 기업들을 저점 구간에서 어, 또 미리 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어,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많이 시켜드렸던 알테오젠도 저점 구간에서 공략해서 벌써 팔백 퍼센트 넘게 이렇게 큰 수익을 보시고 계시고요. 셀트리온 제약도 오늘 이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급등이 나왔지만 어, 저점 구간에서 공략을 했기 때문에 벌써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큰 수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에이디테크놀로지도 벌써 삼십오 퍼센트 이상 이렇게 큰 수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셀리버리도 오늘 구 퍼센트 상승이 나왔지만 어, 벌써 저점 구간에서 공략해서 어, 사십 퍼센트 이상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렇게 성장 잠재력이 높은 기업들을 여러분들도 어, 올라갔을 때 공략하는 것이 아니라 어, 미리미리 저점 구간에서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핵심 주도주 기업들을 한 발 빠르게 저평가 구간에서 미리 만나보실 분들은 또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여러분들 많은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지금 오픈 무료 카톡방에 신청을 하고 계시는데요. 요 신청하는 방법은요, 인터넷에 들어가신 다음에 어, 김보현 주식연구소를 검색을 하시고요. 예, 카페 점 네이버 점 씨오엠 슬래시 케이비에이치엘에이비 이쪽으로 입장하신 다음에 어, 저희 공식 카페가 있습니다. 네이버 김보현 주식연구소고요. 요 카페 들어오시면 어, 오픈 무료 카톡방 신청하는 방법은 공지사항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아래쪽에 보시면요, 카톡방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셔서 여러분들이 신청, 오픈 무료 카톡방 신청서를 보내놓으시면 제가 선착순 오십 명까지 초대 문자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가 잘 안 되시거나 어, 또 이 성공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세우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또 시장의 주도주급 기업들을 어, 한 발 빠르게 남들보다 저평가 구간에서 공략해 보실 분들은 어, 또 저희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투자하는 방법과 성장성 높은 주도주 기업들, 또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핵심 유망한 기업들을 한 발 빠르게 어, 미리미리 예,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안전하게 투자를 이어가실 수 있는 또 실전 투자 핵심 노하우를 배울 수 있는 행운의 주인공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고요. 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또 구독, 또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큰 부자 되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내일 아침에 카톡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세요.